Goodbye. Should be saying that to you, but I shouldn't I? Laying down a law that I live by. Well, maybe next time.
네, 안녕하세요. 남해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의 이태인입니다. 자, 엊그제부터 이제 시작이 됐죠. 우리 남해 도시재생센터 지원센터에서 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어, 남해 도시재생대학, 예, 어, 공동체 라디오 방송에 대한 이야기 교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우리 동네 라디오스타라는 어, 프로그램으로 지금 도시재생 프로, 어, 재생대학이 지금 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자, 오늘은 어, 특정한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직접 한번 만들어 보는 어, 그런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는요, 라떼는 말이야. 예, 좀 꼰대하고 라떼, 좀 어떻게 되면 좀 연결성이 좀 있는 그런 어, 단어이기도 하지만 또 새로운 시각으로 보면 어, 교훈적인, 그리고 또 역사가 묻어나는 그런 얘기가 될 수도 있고요. 자, 아무튼 라떼는 말이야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Maybe it's the vicious little word that could slay me, keep me where I'm hurting.
네. 자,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하면 좀 뭐라고 말할까, 요즘 이공삼공 세대, 엠지 세대한테는 좀 라떼 하면 좀 꼰대 있고 꼰대로 이렇게 좀 연결되는 게 좀 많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꼰대?
라떼, 꼰대.
꼰대, 예. 어, 엠지 세대하고 세대, 세대 차이 난다는 말을 한 번씩 듣는데, 어, 저는 이제 아들, 딸 있는데 다 결혼했고 손자들이 있고 이런데, 뭐 아들, 딸, 손자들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별로 세대 차이는 많이 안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제가 젊어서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어, 꼰대라는 소리를 들으면 참 기분이 안 좋네요.
어, 예.
<laughs>
<laughs> 그렇죠. 어,
근데 저는 그 라떼가 꼰대라고는 생각 들지 않고요.
음,
우, 저도 라떼 시절이 있다. 그냥 내가 지나온 그 시절은 그냥 다 라떼 시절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죠? 아까 낚시 얘기 많이 하셨잖아요. 그죠?
음.
낚시왕. 예, 재밌는 노래 한 곡 듣고 같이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아, 오늘은 민물 낚시하러 저수지에 가지 않을래? 맛있는 물고기를 한가득 낚아 낚아서 낚시왕이 되고 말 거야. 고추장 채소 팍팍 넣은 메기 매운탕 송어버터구이 생각만 해도 두근두근 할 거야. 다 같이 쏘가리 붕어 잉어 향어 은어 짜릿한 손맛을 우리와 함께 다 같이 쏘가리 장어 배스는 빙어 우리가 이 구역에 미친 낚시왕 소리쳐 쏘가리 물고기 낚아놀. 친구들아, 오늘은 바다 낚시하러 갯바위에 가지 않을래? 맛있는 물고기를 한가득 낚아 낚아서 강태공이 되고 말 거야. 문어 자박자박 조림 갈치조림 문어 숙회 한 점 생각만 해도 두근두근 할 거야. 다 같이 부시리 우럭 참돔 볼락방어 짜릿한 손맛을 우리와 함께 다 같이 부시리 전어 농어 한치 삼치 우리가 이 구역에 미친 낚시왕 소리쳐 부시리 물고기 낚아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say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외쳐 다금바리 해양 쓰레기 만드는 네가 쓰레기다. 바리바리 양세바리 플라스틱 물고기는 먹고 싶지가 않아요. 다 같이 쏘가리 붕어 잉어 향어 은어 짜릿한 손맛을 우리와 함께 다 같이
<laughs> 노래 재밌죠? 네.
낚시왕.
예, 낚시왕이라고 피싱걸스가 보내드렸습니다. 음. 쓰레기를 버리는 네가 쓰레기다.
음.
플라스틱 고기는 먹기 싫어요.
음, 그렇구나.
<laughs>
아, 환경을 생각한 그런 곡인 거군요.
예, 그렇죠.
음.
네.
예, 재밌는 노래 같이 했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들 얘기 좀 한번 해주시죠. 우리 도시에서 이렇게 귀촌하신 분, 예. 아까 S, S님?
저의 라떼 이야기요.
예, 예.
저의 라떼 이야기.
어, 어디, 고향이 어디세요?
서울에서 자랐습니다.
아, 서울에요.
네.
음, 태어나서 지금까지 서울에 있다 오신 건가요?
서울에서 자라다가 이제 결혼해서는 뭐 경기도도 있고 여기저기 다녔어요.
음, 음,
아.
그 떠돌이의 한 일환으로 어쩌다가 이제 남해에 와서 살고 있는데 그
음, 음,
음.
정말 음, 도시와 그 농촌의 삶이 다른 게 너무 재밌어요. 흥미롭고.
음. 남해 와서 가장 이렇게 인상 깊었던 거 하나 음. 얘기 한번 해봐 주세요.
인상 깊었던 거?
음, 문화적 차이라든지, 아까 말씀하실 때 보니까 뭐 동네에서 누가 뭐 어땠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고 그러던데.
어, 삶의 시간대가 다른 것 같아요.
네.
남해 오니까 저절로 아침형 인간이 되고 밤에는 자고, 그러니까 밤이 고요한 게 되게 흥미로운 것 같아요.
어, 음,
음, 네네.
깜깜하고 깜깜하고 그. <laughs>
그러니까 저절로 그냥 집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는 것 같고 엄청 밖에 싸돌아다녔었거든요.
음. 음.
음.
할 것들이 많으니까 그게 또 재밌고.
뭐 여기 또 광안리에서 또 사신 분들 계신데.
어, 그리고 차를 타고 갈 때 서울에서도 항상 어디를 가면은 뭐 지하철이나 버스 이용해서 삼십 분, 한 시간 거리 이렇게 가거든요.
<laughs> 음, 음,
근데 시골에 왔는데 이제 차를 이제 보통 이용해서 가잖아요.
네.
근데 삼십 분 거리만 가도 너무 길게 느껴지고 해서 이제
음.
어,
동네 들어가면은 나오기가 싫더라고요. 읍만, 읍에 나오는 것도 굉장히 멀게 느껴져서 그런 것들이 또 참 재밌습니다.
음.
갑자기 귀촌 이야기가 돼버렸어요.
아니, 그렇게 말씀하셔서 저희는 학교를, 중학교를 시-, 십리길을 걸어 다녔어요.
<laughs> 라떼 이야기가.
와, 심리가 사 킬로미터예요?
네. 그렇죠.
음. <gasps> 어디야?
걸어 다녔었어요. 저는 이제 여기에서 창선 중학교까지 이제 걸어 다녔죠. 음.
음.
그런 걸어 다니면서 얽힌 에피소드 무지무지 많습니다.
어, 또 대표님 이야기를 하실 것 같아서.
음.
<laughs>
<laughs> 어떻게 좀 학교 뭐 라떼님은 어떻습니까? 학교 다닐 때 뭐 그런 좀 추억이 있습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예, 초등학교 때 어, 저는 부산 범일동 밑에 그 성남초등학교를 다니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제 쭉 다니면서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선생님 참 기억에 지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사 학년 때.
음.
그 이렇게 붓글씨를 처음 이제 가르치면서 야, 경호는 글씨가 너무 예쁘게 잘 쓴다 하는 그 어린 칭찬해주는 그 한마디가
음. 예.
음.
예.
지금도 기억하고 떠나지 않고 그래서 지금도 글씨는 잘 쓰는 편입니다.
예.
<laughs>
아니 근데 라떼는 말이다는 확인할 수 없는 얘기 아니에요?
음.
그냥 본인 얘기.
<laughs>
그래,
제가 확인했습니다.
아니 저
글자 잘 쓰시던데요.
믿거나 믿거나.
예, 제가
어.
아니 저 저희
확인했습니다.
그렇죠. 예.
아주버님이 저 시골 오셔가지고 초등학교 가기 전에 지게에 나무 저 나무를 한 짐 해놓고 그렇게 등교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꼭 깜빡 속았는데 나중에 이제 알아보니까 거짓말이다. <laughs>
아, 그래 글씨를 잘 쓰, 어, 글씨를 잘 썼는데 글씨를 잘 쓰는 바람에 군대 가서도 글씨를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써, 써냈는데
자는 잔 일을 한 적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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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보더만은 행정병 해라 하면서 행정실에서 글씨 쓰는 걸 했어요. 그만큼
음,
음.
예, 글씨 또 학교 다닐 때도 <laughs> 글씨를 잘 써가지고 뽑히고 가고 이런 그런 일들이 그, 그, 그 칭찬 한마디가
음.
음.
아, 그냥 이 글, 글씨체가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네. 정적이 흐르고. <laughs>
아 근데 도시에서는 급식빵, 옥수수빵을 매일매일 먹었던 것 같은데 대표님은 일주일에 한 번 드신 것 같. 지역 차이인가요?
예. 몰라요. 저희들 어릴 때는 그랬었어요.
음.
우리 부산에서도 많이 먹었습니다.
어.
옥수수빵. 네.
그러니까 날마다 준 것 같. 우유 우유에 그 병, 병 우유랑 그랬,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아요. 예, 예, 예.
어.
저는 그 초등학교 때 기억이 이제 도시락 싸가면 우리는 전부 김치 이런 거 싸가는데 잘 사는 애들은 꼭 계란 후라이를 하나 딱 이렇게 <laughs> 딱 싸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좀 그것 좀 얻어먹으려고.
음.
<laughs>
아 정말 라떼는 말이죠. 그 생각나니까 우리는 일 부, 이 부 이렇게 수업을 오전반, 오후반.
음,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지금 친구들은 이해가 안 갈
어.
<laughs> 그랬죠.
건데 그러면서 오전반 육십이 명, 오후반도 육십이 명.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조금 좀 그간 친구들은 헷갈려가지고 오, 오후에 가야 되는데 오전에 가고 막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음.
아니, 저만 해도 있었어요.
음, 음,
오전반, 오후반에. 음, 초등학교 때.
오, 네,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 기준에서 이제 십 대들은 제가 라떼는이 되겠죠.
음,
저, 저 때니라 하니까 조금 <laughs> 민망하기는 한데 지금은 주말에 학교를 나가지 않잖아요. 저희는 뭐 둘째 주 토요일은 사 교시까지만 한다.
음,
저는 그 세대거든요. 근데 그래서 요즘 친구들 가끔 생각해보면 그래 학교도 뭐 오 일밖에 안 나가면서 되게 나가기 싫어한다. <laughs> 제가 좀 꼰대 같아졌구나라는 생각을 요즘 들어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다른 말씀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굉장히 정적이.
아니, 아니, 우리 애기가, 우리 애가 중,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인가 엘리베이터 타가지고 걔가 열 살이잖아요.
<laughs>
한 다섯 살짜리 여자애들 보면은 내릴 때, 아, 나도 저때 피부 참 이뻤는데. <laughs> 요새 애들은 참 반질반질반질하면서 내가 너무 기가 차가지고.
제가 그리고 더 충격을
<laughs> 그랬어.
네.
음.
받았던 게 얼마 전에 이제 편의점을 갔어요. 근데 아침 시간에 이제 초등학생 한 삼 학년?
음.
네, 사 학년 정도 되는 친구 두 명이 남녀 친구인데 뭐 이제 먹을 거를 좀 사나 봐요. 그래서 편의점 사장님께서 어, 아침을 못 먹었어요. 이렇게 하니까 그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아, 저희 데이트 나와가지고 <laughs> 일찍 만나서 뭘 먹지를 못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사장님께서 아 그러면은 어, 몇 살이에요? 하니까 제 여자친구가 연상이에요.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고 야 이게 조금 진짜 달라졌구나. 말을 한 왜냐면 이게 어찌됐건 스마트폰과 이 영향이 굉장히 크구나라는 <laughs> 걸 느끼면서
음.
음.
내가 이제 나도 이제 좀 꼰대 라떼는 이게 되는 거구나 네, 느끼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여러분들께서는 도시재생지원센터의 도시재생대학, 예, 우리 동네 라디오스타, 자, 두 번째 체험 프로그램을 듣고 계십니다. 자, 오늘 주제는 뭐라고요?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예.
라떼 이제 horse라더라고요. <laughs>
<laughs> 예. 아무튼 이제 도시와 이 시골과의 그런 문화적 차이는 상당히 많죠. 그죠? 어, 또 어떻게 보면 촌에 있던 시골에 살던 사람들은 또 도시 문화나 이런 것들을 동경을 많이 했고, 또 도시에 있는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나이가 차서, 어, 이렇게 돌아보면 시골 생활, 전원 생활을 또 동경하면서 또 이렇게 귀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이제 그랬는데, 아무튼 저희가 바라보던 도시 생활, 정말 저 같은 경우에는 부산으로 이제 옆에 계시는 라떼님도 그렇지만 같은 저희 선배, 대선배님이세요. 예. 이제 부산 해운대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등학교로 갔거든요. 해운대 보면 부산 국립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라고, 그때 당시에는 어, 기술을 가진 사람이 예, 잘 사는 또는 뭐, 어, 모든 거라고 볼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그런 쪽으로 이렇게 갔었는데, 어, 부산 해운대 가서 제가 이 촌에 있던 놈이 중학교까지 촌에 다니던 이, 이 애가 부산에 갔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 문화적 차이는 이루 말을 못합니다.
음.
예. 그런 쇼킹한 부분이 있었는데, 서울에 계시다가 이렇게 남해 오니까 어떤 것 같아요? 남해에. 좀.
그 저는 되게 재밌어요.
네.
그냥 저는 이렇게 슬, 슬로우 라이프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사는 그런 삶들이 되게 감사합니다.
음,
<laughs> 어, 저는 되게 좋아요.
음,
음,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살고 그런 삶이, 그런 삶을 막 추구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게 되게 아이러니한 게 전 도시에서도 정말 정말 행복하게 컸거든요.
어, 예.
그런데도 또 그런 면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 저희가 이제 막 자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영케이님도 그렇고 아이들 어린 우리 양 팀장님도 그렇고 다들. 그래서 그 라떼는 그때 우리 나연님의 학창시절 이야기가 궁금해요. 그러니까 남해에서 학교를 다닌다는 거, 중고등학교 다니는 그 삶들이 궁금하더라고요.
음.
네, 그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좀 자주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열한 살 때부터 이게 행사 방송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지역을 많이 다녔어요. 그렇다 보니까 학교 생활을 온전히 즐기지는 못했어요. 뭐 소풍을 간다든지 뭐 수학여행이든 이런 거는 저는 가본 게 어, 한 두세 번?
아.
그것도 이제 겨우 가봤어가지고 전 늘 바쁜 학생이었거든요.
음.
음.
막 시험도 빨리빨리 치고 이동을 해야 됐었던 상황이라 이게 추억이라기보단 그래도 기억나는 거는 초등학생 때는 제가 상주에서 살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뭐 앞에서도 이야기를 나눴지만 역사 그 문화에 대해서도 잘 알고 또 저희 할머니도 또 시골 분이시니까 이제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하죠? 그 아니 아니요 그거 말고
빼뜨기 가는 거?
몰래 몰래
풍로 풍로
몰래는 <laughs> 너무 오래된 것 같고
뭐 벼?
풍로.
벼 이렇게 풍로, 풍로.
그 옷 옷 옷 재봉틀인데 이렇게 돌려서 쓰는
아 재봉틀 어.
아.
재봉틀 그런 것도 알고 그 사투리도 저는 좀 나름 잘 알고 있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할머니는 항상 시, 도시로 가라라는 <laughs> 이야기를 참 많이 해주셨거든요.
음.
좀 뭐 추억이라고 하면 또 할머니와의 추억 그리고 할머니 저희 할머니는 요리를 못 하셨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음식에 대한 추억은 크게 없고 그냥 이제 그런 것들만.
음. 음식 못하기 어려울 건데 할머니가.
아유, 그, 그 대신에 저는 할머니한테 공부를 배웠어요.
어.
뭐 한글, 뭐 글 쓰는 거 할머니가 항상 옆에서 글을 읽어주시고 또 저를 안고 재우시면 네, 뭐 여러 가지들을 좀 가르쳐 주셨죠.
음.
저는 할머니에게 고스톱을 배웠는데 <laughs> 저희 할머니가 타짜셨어요.
저한테.
도시에서 학교를 다닌 삼십 대인 우리 피오니는 정말로 이 들으면 깜짝 놀랄 건데 지금이 귀농해서 평생 제일 일찍 일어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저희 둘이 자매입니다.
오.
음.
근데 제 아침에 깨워요. 깨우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 일찍 안 일어났다고. 그런 아이였는데 참 우리 아, 참 부끄럽네요.
음.
남해를 진즉에 데리고 와서 공부를 좀 시켰어야 되는데.
내사님은 좀 어떻게, 내사님은 고향이 어디 있습니까? 네.
저도 부산입니다.
아, 그래요?
아 진짜 어디?
네.
저 남포동 쪽이요.
이야,
저 강알림 강알리입니다.
네.
예.
좋은 데 사셨네.
예, 남포동에서 좀
왜 저도 저도 나름 그 부산 해운대 피가 흘러요.
정포동, 정포동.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굉장히 오래 사셨기 때문에
음.
어.
거기서 네.
다 부산.
어, 여기까지.
어, 여기, 어.
여기 남해 에프엠.
아.
아니 보면 지금 저쪽에 부산 사구, 신평, 장림
어.
맞아, 그치.
이런 쪽에는 우리 남해 사람들이 거의 뭐 한 예, 몇, 예, 사, 뭐 삼십만 명?
향우분들이 많으시죠.
아, 아니, 뭐, 예, 뭐, 아, 삼십만 명.
사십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음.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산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사실 저도 저희 아버님이 십남매 중에 장남이셨는데 모든 아버님 형제가 부산 신평에 사세요.
음.
그러니까 예, 그쪽으로 많이 가신 것 같아요. 보니까.
아니 도시분들은 남해라니까 남해가 어디냐고 작은, 무조건 남쪽으로만 가면 있는 데냐 이러면서 남해가 엄청 작은 곳인 줄 알아요.
음,
그러니까 학교에서 그 축구놀이 딱 축구하면은 바닷물에 공이 딱 간다고 생각하는. 막 설명을 했죠. 엄청 크다고 여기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런 학교가 있죠. 네, 몇 군데 있어요.
음.
상주, 상주, 상주 초등학교 뭐.
저 상주초등학교 출신입니다. 이 대단한 학교예요, 거기가.
<laughs>
<laughs>
어, 충무동에서 이렇게 뭐 남포동?
네.
남포동.
남포동. 야, 남포동의 추억. 그 영화관이 남포동 충무동에 있었잖아요.
그렇,
음.
예.
그렇지, 그렇지.
영화 보러 한 번씩 가고 데이트 코스였고 막 그랬는데, 그리고 그 위에 어, 용두산 공원도
음.
용두산.
있었고.
예, 용두산.
야, 좋은 데 사셨네.
국제시장하고 그지.
저희들 때는 시험 치고 나면 영화관을 단체 관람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 맞습니다.
음.
네.
지금도 있나요?
그렇지.
지금은 뭐 애들이 워낙 영화 음.
어, 우리 때는 그런 게 있었어요.
라떼는 있었.
네.
네.
저 초등학교 때는 그런 게 있었어요. 이게 진주나 이런 방송국에 이제 그 영화관 있으면 단체로 관람하러 가는.
음. 맞아. 시험 치고 마지막 날 단체 영화를.
맞아요. 네.
<laughs>
또 틀리네. 나는 그런 거 없었는데.
아, 진짜.
<laughs> 자, 오늘 어, 두 번째 날, 예, 우리 동네 라디오스타 도시재생대학의 에, 마을 미디어 반이죠. 예, 우리 동네 라디오스타 두 번째 체험 프로그램은 여기서 좀 아쉽지만 좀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자, 오늘은 그냥 뭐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서로 어, 소통하듯이 얘기를 했습니다만, 뭐 라디오 방송은 특별한 게 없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주제, 잘하는 주제, 또 관심 있는 주제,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어, 조금 더 연구하면서 또 진행을 하는 그런 어, 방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어, 어제 그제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이렇게 체험 프로그램을 했는데요. 자, 이 프로그램은 조금 편, 편집을 해서 바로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는 또 새로운 모습으로 전문가를 모시고 특강을 지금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 특강.
구성작가 특강, 방송작가시죠. 오숙희 예, 구성작가님을 모시고 라디오 방송 구성 및 대본 작성, 그리고 프로그램 주제, 소재 설정, 그리고 큐시트 대본 작성하는 이런 좀 어, 정말 라디오 방송에 꼭 필요한 어, 그런 내용을 가지고 예, 특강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Goodbye, should be saying that to you, but I shouldn't I? Laying down a law that.